안녕하세요. 김감독입니다. 제가 지금 좀 급해가지고 지금 빨리 촬영했습니다. 10시인데 지금 벌써 거의 8% 지금 급락을 했습니다. 너무 하락을 너무 크게 왔기 때문에 여러분 이럴 때 진짜 공포에 질리셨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빨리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들이요, 이 단기 급등 후 자 조정이라며 자 3% 수익을 낼 때 저는요, 이럴 때가 바로 제 기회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남들이 3% 먹을 때 우리는 15% 먹을 수 있는 제가 파동을 위한 황금 매수 기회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급하게 촬영하는 이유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8% 지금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하락, 이런 파동, 이 구간을 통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인 건지 제가 명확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고요. 마지막에 제가 히든 종목까지 있으니까요, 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8% 빠졌습니다, 여러분. 자, 당연한 일이에요, 여러분. 이 중요한 건요, 이 하동, 이런 파동을 누가 만들었고요, 누가 받아내고 있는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김 감독이 이런 파동 매매의 논리와 함께 다음 목표가까지 가는 길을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한 주간 다, 지난 주말 포함해 가지고 한 주간 추세를 보게 되면 사실은 저희가 3,000원대 초반에 3,850원까지 갔습니다. 간 상태였는데 우리가 그때 당시에 우리가 12% 급등을 시킨 주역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외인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우리가 5일만 보더라도요. 자, 5일만 보더라도 압도적인 물량을 순매수를 했어요. 그쵸? 자, 순매수를 했는데 K만 보세요. K는 계속 지금 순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물량을요, 외인들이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자, 외국인 순매수가요, 우리가 28일 날 이 기점 해가지고요, 어마어마하게 높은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단 하루도 빠짐없이 기록해서 저가 매집을 완료한 거예요. 야, 이들이 얼마나 먹었나요? 이들이 3%만 먹고 나갈 세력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자, 현재 시간 이제 10시인데 10시 외국인들이 보세요. 자, 오늘은 좀 매도를 하고 있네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순매도하면서 이 하락 파동을 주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 주도하고 있는 그 말은 즉슨 뭐냐면 얘네들이 전형적으로 지금 N자형을 올리다가 이제는 드디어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전형적인 N자형 파동이 나오거든요. 조정 들어가고 조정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다시 올라가겠죠. 우리가 이수를 노려야 됩니다. 이거를 노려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상승 파도 주형이 외인들이 하는 이 물량을 던지고 있다면 우리는 추격 매수한 개인 물량을 털어내고요. 의도적인 단기 조정 파동일 뿐이라는 것만 아셔야 됩니다. 자, 이들이 다음 파동을 만들기 위해 더 낮은 가격에서, 자, 더 낮은 가격에서 물량을 주워 담으려는 파동의 중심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더 내려갈 수 있습니다. 오늘 더 내려갈 수 있어요. 자, 우리 이런 그 시청자 여러분, 남들이 지금 8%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손절할 때, 자, 충분히 손절 나오고 봅니다. 자, 우리는 이런 조정 파동, 흔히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런 조정 파동 이거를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저점을 확인한 후에 잡아야 합니다. 얼마를? 15%를 잡잖아요. 우리가 15%를 먹는 거예요. 누가? 우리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신라젠 매수. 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부분에서 매수를 기해서 잡아서 수익을 올릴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 세력들의 평균 맷집 단가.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의도적인 하락 파동 바닥까지 제가 확인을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재매지 타이밍과 이 가격대까지 제가 체크를 해놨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자, 아래 전화번호를 주시면, 자, 신라젠이라고 전화번호 주시면 제가 타이밍 가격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우리가요, 차트 분석으로 파동의 지지선을 명확히 확인해서 찾아야 합니다. 현재 주가는요, 지금 사실 좀 많이 낮아요. 아시겠지만 3,500원입니다. 3,500원인데 5일 평균선만 보더라도요, 지금 상황 자체가 보더라도 지금 거의 35,000원. 자, 좀 확대해서 볼게요. 자, 보게 되면 지금 얼마까지 됐습니까? 3,500원인데 우리가 5일선 위에 아직 추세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지금 요 부분인데 지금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난 4일 동안 4일 보더라도 우리가 3,400원까지는 우리 부근이었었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때 3,400원 후반대 와 하면서 지금 뭐 거의 여기까지 올라간 겁니다. 그렇죠? 그 이후 그 금액만큼 우리가 숨 고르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다음 15% 파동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이 중심 가격대가 반드시 더 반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반등할 수 있다는 건데 지금 3,400원이잖아요. 후반을 지지하고 살짝 멈춰 있어요. 이 세력들이 물량을 지키고 있다는 겁니다. 가장 강력한 매수 시그널이 저는요 4,000원이에요. 4,000원. 요때입니다. 요때. 우리는 이때를 더 바라보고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곧바로 4,000원 돌파를 위한 2차 파동이 곧 나옵니다. 언제요? 2차 파동 나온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로서는 보게 되면 올라갔다가 살짝 내려간 거예요. 지금 살짝 조정 구간에 들어갔단 말입니다. 그래서 곧 이 2차 파동이 곧 시작될 때 우리는 이 구간을 노려야 됩니다. 이 구간을 노려야 돼요. 자, 조정이 들어갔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요, 지금 투자님이 4,000원 돌파를 하기 위해서 지금 상황에서 자, 4,000원 돌파를 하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그게 핵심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런 조정 파동이 끝난 뒤에 자, 외인들 끝난 뒤에 이 외국인 세력의 최종적 물량을 정리할 예상되는 2차 파동의 최고점이 있습니다. 이 최고점을 제가 수익 실현 가격대, 그러니까 15% 파동 관련된 핫한 그 정확한 매수 저점을 지금 찾아냈습니다. 찾아냈고요. 우리가 지금 4,000원대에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사실 지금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마 요때 매수하신 분 계실 겁니다. 이렇게 계시는데 기다렸다가 제가 드리는 타이밍 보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타이밍도 제가 찾아놨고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지금 8%입니다. 주주님 지금 8%인데 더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내려갈 수 있는데 여러분 요거 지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걱정할 필요 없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요 지금 이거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 지금은요 우리는요 폭등을 지금 8% 하락이라는 단기 폭등을 겪고 있는 거예요. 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지금 살짝 살짝 내려가고 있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 지금 폭풍, 단기 폭풍 뒤에 항상 오는 더 큰 그런 파동의 고요함을 지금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전형적인 지금 파동이 시작됐습니다. 파동이 시작돼서 남들이 3% 먹을 때, 우리는 얼마? 자, 남들 4% 먹을 때 우리는 얼마? 15% 먹는 거예요. 지금 이런 파동 매매 들어왔습니다. 남동 10% 먹을 때 우리는 얼마? 50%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정확하게 조정 구간 들어왔다. 더 올라갈 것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올라갈 수 있는 그 저점과 고점을 반복해서 제가 남들 10% 먹을 때 50% 먹는 타이밍 잡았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요 타이밍 구간 왔으니까 요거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 아래 문자로 신라젠 꼭 주셔야지만 제가 정확하게 타이밍 잡아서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하루 종일 종목 눈에 띄지 마십시오. 제가 정확하게 체크해가지고 우리 주주님 수익 계좌 챙겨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전략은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그겁니다. 지금 3,600원대에 지금 있잖아요. 3,600원대가 왔는데, 자, 외인들이 매도세가 둔화되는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지금 하고 있고요. 우리가 만약에 3,400원 후반대에 지지한다면 분명히 이런 파동을 통해서 완벽한 맷집 기회로 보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더 내려가길 바래요. 더 떨어지길 바래요. 더 떨어지면 그만큼 외인들이 스프링처럼 이렇게 하고 있다가 더 촘촘히 하고 있다가 한 방에 확 터져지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요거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확 터져지는 겁니다. 스프링처럼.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더는 더 내려가길 바라고 있는 거예요. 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스프링처럼 확 올라가는 반동은 더 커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맷집 이 기간 조정 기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 떨어지셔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알았죠? 제가 지금 타이밍 잡았으니까, 자, 요거 제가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 이거 포착한 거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고요. 요거 오늘 정확하게 제가 볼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신라젠 실시간 파동 변동은요, 주주님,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즉각적인 대응 코멘트 받고 싶은 분은 문자 주시면 되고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지금 전형적인 N자형 파동 구간 들어왔습니다. 남들 3% 먹을 때 15%, 남들 50% 먹을 때 우리는 얼마나 먹겠어요? 상상이 안 가죠. 보통 5배에서 7배 먹습니다. 그런 구간이 충분히 왔습니다라는 것만 인지해 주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히든 종목 하나 드린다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주식을 20년째 하고 있습니다. 20년째예요. 하다 보니까 진짜 별의별 종목이 다 나와요. 다 나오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너무 좋은 지금 제가 히든 종목을 잡았어요. 그게 바이오입니다. 맷집 기간이 얼마겠어요? 3년이에요.
3년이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말씀드리는 거고, 이거 요번 주 또는 다음 주 대폭등 자리 잡았어요. 자리 잡았고요. 이게 아무래도 제가 지금 추적한 것만 지금 8개월 동안 봐왔고요. 무상증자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요거 궁금하실 거예요. 굉장히. 이거 종목명이랑 이것도 타이밍 제가 잡은 거 전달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는 문자로 대응이라고 주세요. 그냥 대응이라고 주시고, 아까는 신라젠이라고 주시고, 주신 분 한해서 제가 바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너무 걱정 마시고요. 핵심은 그겁니다. 저도 이제 20년차 했지만 1, 2년 차까지는 진짜 힘들었습니다. 힘들었는데 결국은 그게요. 누가 끝까지 얼마만큼 좋은 정보를 찾아서 우리가 대응을 하느냐가 지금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저 잘 만났습니다. 잘 만났고요. 제가 이거 다 무료로 드리는 거 아시죠? 뭐 하나 제가 어떤 뭐 이익을 얻고자 하는 건 전혀 없고요. 대가성 전혀 없습니다. 그냥 주님 그냥 제가 하는 거 그냥 다 받아갔어요. 받아가시고요. 진짜 지금 구간이요. 이게 말도 못하게 지금 좋은 구간입니다. 오히려 저는 좋았던 게 요게 이 구간이 오히려 지금 엄청나게 맷집 형성이 된 거예요. 이런 조정 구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크게 스프링처럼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살짝 살짝 내려간 거예요. 살짝. 근데 이 구간 얼마 없습니다. 곧 튕겨 나갑니다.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우리는 요걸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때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매도하실 분 정확히 잡아드리고요. 매수하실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매수하실 분들은 별로 없으실 건데 간혹 있으세요. 그런 부분들도 잡았습니다. 그래서 문자 주세요. 뭐 하고 싶은 건지 꼭 주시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끝까지 조금 좀 문자 좀 신경 써 주시고요. 아시겠죠? 저는 지금 타이밍 잡은 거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변동되는 거 있으면 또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예.